밀라노에서 있었는데 가갖고 1등을 하는 바람에 많이 탈바꿈을 했죠.
자, 정현과 정윤성의 서브.
서브가 좋죠.
예.
정윤성. 네.
자, 들어오면서 받아봐.
손을 이용한 백핸드의 자세도 좋고 또 정확한 크로스 코트와 다운.
포핸드 전환 걸렸습니다.
네, 선수의 이제 포핸드 쪽에서의 약,
서브 포인트.
네, 좀 기네요.
네, 베이스라인 벗어남. 앞선 경기에서 동현의 서브.
네, 더블
포핸드 전환 길었습니다.
아, 좀 길죠.
결국 듀스까지 끌고 오고 있는 정현.
아, 더블 폴트. 네.
자, 포핸드 절묘하게
역시. 나,
계속해서 더블 폴트를 기록하고 있는 정현 선수예요.
좀 기네요.
자, 백핸드.
좀 길었죠.
자, 베이스라인 넘어갑니다.
네.
조금 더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백핸드.
아, 포핸드 각도 좋으네요.
자, 완벽.
나 저기 또 더블 폴트가 나오네요.
예. 포핸드 대 낼지.
에이스가 나오네요.
네.
네. 잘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에이스.
네.
사이드라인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나가네. 아,
게임으로 이어집니다.
아웃이에요.
네, 베이스라인을 벗어나면
네, 더블 폴트네요.
자, 더블 폴트입니다.
네.
정현 이렇게 되면은 포핸드.
자, 또 아무래도 좀 덜 뛰게 돼 있거든요.
자, 이렇게 네.
볼 수가 있었거든요.
길었어요. 첫 포인트를 정윤성이 가져.
나왔죠.
또 한 번 서브
또 들어왔어요. 나,
포핸드 대각선.
크로스코트 좋았죠.
포핸드 대각선.
그러니까 오늘 경기를 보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이 경기 후반에
네. 정현의 서브 게임으로 이어집니다. 포핸드 대각선. 네.
네, 두 게임에서 한 게임 놓치게 되면은 금방 4대4가 될 수.
아,
네.
네.
백핸드 짧.
비교적 서브게임을 지금 순탄하게 지금 운영하고 있거든요.
네.
드롭샷
자,
걸렸어요. 네.
받아냈어요.
정윤성의 위기입니다.
자, 한 차례만 브레이크가 된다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 말씀해 주셨는데요. 길었어요.
네.
네, 정윤성 선수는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이제 범실을 줄여야죠, 정윤성은. 그리고 가는 공을 보내는 코스가
두 선수가 범실을 한 차례.
나오세요. 네.
자, 이 샷이 다시 한번 30 all. 브레이크 포인트 정윤성.
두 선수가 지금 정윤성도 이기고 있는 그 여유를 잘 활용해줬는데 다행히 서브 포인트가 하나 나와줬어요.
예. 정현 입장에서는 놓칠 수 없는 게임이에요. 자, 여기에서
예를 들어 정현이 지금 백핸드 잘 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지금
자, 이렇게.
자, 드롭 발리, 예, 하프 발리에 의한 드롭 발리를 시도했거든요.
네.
뭐랄까요?
네, 필요하죠.
자, 그렇습니다. 정현의 서브.
네, 지금 첫 서브 잘 넣었잖아요.
네.
폴트가 나오면 안 되겠죠.
네.
네, 지금 첫 서브를 잘 넣고 있어요.
자, 베이스라인 넘어갔다는.
짧은 볼 충분하죠. 또 짧은 볼.
자, 백핸드
네,
걸렸습니다.
나이스 발리.
자, 들어오면서
나, 나가, 나가, 나가.
포핸드 사이드라인 벗어납니다. 됐습니다. 가져오는 정윤성. 네, 사이드라인.
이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네, 살짝 벗어났군요.
대로 왼발과 오른발이 어느 포지션에 한쪽에 중심이 잡혀갖고 있어요.
정윤성 포핸드.
아, 네. 아, 잘했네요.
자, 열린 거.
가장 긴박한 상황, 중요한 상황에서.
정윤성의 서브.
아, 무리예요.
자, 이 랠리의 승.
아, 크로스 코트보다는 거리가 좀 짧거든요. 아,
자, 여기에 좀 부담감이 있었을 수 있었는데 서브가 아주 절묘하게 들어갔어요.
짧은데 급수가 한 5개 정도.
아, 짧습니다. 15 love.
여기서 탑스핀 로브 참 잘하긴 했는데 네, 서브
자, 여기에서는
좀 길었어요.
베이스라인 타고 넘어왔습니다.
네.
세트 포인트 정현.
시점에 그게 좋은 결과를 갖고 와야죠.
네. 정현이 빈 공간을 정확하게 공략합니다.
네. 정확하게 들어가잖아요. 예.
이렇게 첫 세트를 가져오는 정현, 게임 스코어 7대5로.